안녕하세요. 이뿌로티비의 이지혜 프로입니다. 여기는 뉴서울씨씨 몇 번 홀이에요, 언니?
팔 번 홀.
팔 번 홀인데요. 팔 번 홀 파쓰리. 거리는 거리는 백사십입니다. 그래서 백사십이라서 앞바람, 앞바람 한 스푼 백오십을 보고 일단 채 항상 두 개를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이렇게 라이를 확인해서 티를 꽂아주시고 앞바람이 있어서 저는 오 번 우드로 컨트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해주세요. 확대, 확대.
샤.
아, 컸다. <laughs> 가서 다시 그 어프로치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컸다.
아, 일단 좀 공이 커가지고 이렇게 핀을 좀 넘어서 이렇게 왔는데, 음, 일단 저는 발자국을 세기 때문에 제가 떨어뜨릴 때까지 한번 발자국 한번 세보고 올게요. 한 요 정도? 열다섯이고 저는 오이, 오이로 적당히, <laughs> 적당히 띄우고 적당히 굴려서 한번 잘 한번 붙여볼게요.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잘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님. 저 막홀에 왔는데 막홀 어떻게 그 각오 좀 한 말씀.
네. 일단 막홀이 막홀인지만큼 어, 장갑을 벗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어디 보시는 거예요? 그냥 어디로 치실 거예요?
어, 약간 오른쪽 벙커 끝선 보고 칠게요.
네. 오, good shot. 선생님 무릎에서 지금 뚝 소리가 난 것 같은데 그 괜찮으세요?
또요? 아, 제가 그래서 요즘 치료받고 있어요.
어, 어디 안 좋으신 건 아니죠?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안 좋긴 한데.
네. 아, 진짜 팬으로서 좀 걱정돼요. 이러, 이러다 골반 빠지시면 빠진 대로 잘 살겠죠 뭐. <laughs> 네, 저는 막홀이기 때문에 주먹 던지기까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
이 볼이 발보다 높은 이런 오르막 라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채를 넉넉하게 잡고 좀 여유있게 잡고 클럽을 좀 짧게 잡아서 팔로만 치는 스윙을 좀 해서 안전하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우와, 조금 짧았습니다. 아쉽네요. 아, 괜찮아요. 가서 어프로치 하면 됩니다. 어프로치 잘 해볼게요.
오, nice on. 생각대로 잘 되셨나요?
아, 역시 골프는 생각한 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뭐가 생각대로 되세요? 인생에서 생각대로 되시는 게 있나요?
어, 에스케이텔레콤 T가 생각대로 되지 않나요?
케이티는요? 안 된다는 건가요?
어, 그거는 일단 피피엘이 좀 들어봐야 알 것 같고. 하, 역시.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조금 짧아가지고 오르막 어프로치가 남았는데 한 구 미터 정도 쳐서 굴러가서 한번 쳐볼게요. 생각보다 조금 두껍게 들어가가지고 조금 짧았는데 이 정도? 인생 맘대로 되는 게 없으니까 이 정도면 만족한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라운딩을 끝마쳤는데요. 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거의 혼자 소나기를 맞은 것처럼 이렇게 하, 혼자 소나기를 맞은 것처럼 이렇게 쳤는데 하, 여러분 이 무더운 날 더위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안녕. 호!
아.